일곱 시에서 여덟 시?
디디디 원피스는 존재한다. 그리고 주인장은 pendulum 치료가 필요하다.
안 돼! 과연 이번 달 룰렛 등반이 무엇이 될까? 무조건 마스터 일이 아니어도 되긴 하고요. 제가 작년 유월부터인가? 벌칙을 받은 적이 까마득해요, 아주. 이블 트윈도 쉬웠다기보다는 그냥 제가 잘했어요. 음, 솔직히 스프라이트 뭐 한 게 없어요, 여러분. 음, 진짜 다 이블 트윈이었고요. 아, 진짜 이 바보들아. 근데 뭐 아무것도 모르잖아.
그럼 이번엔 증명해보라.
안 돼, 안 돼.
없는 이빌 트윈.
똑같은 거 안 돼요. 이블 트윈 이미 했잖아. 어.
내가 시작한 미칸코 마무리 지어야지. 섬도이 가자. 막판.
드라이트론.
소원아가 입으면 큰일 나는 배꼽 크롭티 한 표.
네, 이거는 부정하지 않겠습니다. 제가 배꼽 크롭티를 입으면 사람들이 다 코피 빵빵빵 터져서 큰일 나기 때문에 배꼽 크롭티만큼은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첩자, 디바 결표.
티.
인테르니티. 후궁 사드 한 표.
땅기계는 불멸이다.
근데 왜 니들 평소에 한 번쯤은 물어봐 주잖아. 내가 하고 싶은 거 뭐냐면서.
너 하고 싶은 거 다섯 표.
저는 버제 스토마 해보고 싶어요. 이번에 덱니 너무 재밌어 보여서. 네, 여러분 룰렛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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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드라이트론이 나왔습니다. 삼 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Reroll.
Reroll! Stop이라고 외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스탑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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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클릭 클릭.
네, 라가 나왔습니다. 여러분, 라 나왔습니다.
거절합니다.
아, Reroll. 어, 어. 아, 땅기계가 나왔습니다.
아라베스크 장착 reroll.
어, 미칸코가 당첨이 되었습니다.
에그 피닉스가 말합니다. Reload.
아, 이건 디디디다. 네, 디디디가 나왔습니다.
블루디에 파괴수 칠게요. Reroll.
오! 와, 이거를 또 미칸코를. <laughs>
나 아니면 디디디 가자.
네, 오! 여기다가 체인을! 네, 이상한 소문님 스탑이라고 외쳐주세요.
파괴수를 릴리스하고 흑마녀 디아벨을 소환.
네, 또 미칸코가, 미칸코 힘이 뭐지? 이번 달은 진짜 금칸코인가? 시청자들도 디디디파와 미칸코파로 나뉘는 것 같아.
내가 당첨이 안 되는 건 화력이 부족해서다.
아, 꾸롱네가 당첨이 됐습니다.
랑 어라이라이 하트 릴리스하고 라바골렘 소환할게요.
어, 디디디다. 네, 디디디 당첨이 됐습니다.
Later.
일 분 십칠 초 남았습니다. 여러분. 디디디면 한 다이아 사? 맞을까요? 다이아 삼? 아, 노르남님 스탑 외쳐주세요.
뭐? 다이아 사?
오! 디디디다.
일 번만 더 해볼까? D 세 개 가져가시죠.
어? 생각해보니까 디디디가 아니라 디디디디죠. 디디디. 소원이도 D 이지랄. 네, 참고로 소원하는 이컵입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 일 분 채 남지 않았습니다.
다음 달엔 칸코다 딱 기다려. Thank you.
아, 왜 니들끼리 소통하냐고.
금통해요. 소통해요.
어허.
디디디단은 다음 달 미칸코단 지지합니다.
칠, 십육,
금통해요.
십삼, 십, 구, 팔, 칠, 오! 잠시만!
생루는 저리가.
디디디다. 디디디 그냥 갈까요, 여러분? 디디디 가? 이 정도 억가를 이겨냈는데. 오!
그냥 끝내줘.
여기서 끝낼까요, 디디디?
Nope.
오! 그러면 펜카님 reroll하고 짐승이 다섯 번 reroll 하겠습니다.
<gasps> 이게 디디디가. 짐승님 돌릴까요? 지금 이제 거의 체인은 못하죠? <gasps> 잠시만. 시간이 끝났는데 그러면 저거를 마지막으로 네, 맥시님 스탑 외쳐주세요. 맥시님. 이제 끝났습니다, 여러분. 어! 네, 짐승님 돌릴까요? 더 이상 reroll하면 안 돼요. 짐승씨 돌릴까요? <gasps> 짐승씨 돌릴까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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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짐승씨 돌릴까요? 네, 여러분, <laughs> 디디디가 당첨이 됐습니다. 박수! 와, 나도 땀 뺐다. 와.
마일동에 하신 겁니다.
마일 가지, 당연히. 네, 무조건 마스터 일입니다.